복권 당첨자들이 공통으로 겪은 징조 4가지. 복권 1등 당첨자들. 당첨 전에 꼭 겪는 징조가 있습니다. 딱 4가지만 알려드릴게요. 황금을 빠르게 두 번 눌러 재물운 듬뿍 받아가세요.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이번 주 꼭 사세요. 1. 돈 잃는 꿈을 꾼다. 지갑을 잃거나 누군가에게 돈을 뺏기는 꿈. 이건 돈이 빠져나간 후 큰 돈이 들어올 징조입니다. 2. 평소 안 가던 길을 우연히 걷게 된다. 길이 운명을 바꿉니다. 귀인, 기회, 번호 전부 낯선 곳에서 시작됩니다. 3. 작은 돈이 계속 들어온다. 커피 쿠폰 당첨, 잔돈 생김, 뜻밖의 할인. 이런 사소한 돈복은 큰 돈의 전조입니다. 4. 갑자기 집안 정리가 하고 싶어진다. 기운이 바뀔 준비를 몸이 먼저 느끼는 겁니다. 복권 한 장 인생을 바꿀 수 있어요. 좋아요, 구독은 복을 더 가까이 끌어당깁니다.